호박 좀 먹어라.
호박 좀 덜 익었어.
한번 먹어볼게. 그냥 먹어봐.
어서 응. 어서
아유, 내가 열심히 만들었는데.
근데 싱싱하다. 아니 튀겼는데도 이렇게 싱싱해?
방금
야, 이거 호박을 뭐 방금 밭에서 따가지고.
식감 좋죠, 식감.
야, 이거 뭐 나 처음에 먹고 깍두기인 줄 알았어.
식감이.
<laughs> 우와! 너무 신선해.
나는 이런 식으로.
아, 형은 이렇게 하는구나.
이런 식으로 합니다.
형! 이거 호박전 아니고 단무지예요.
단무지야.
이게 왜냐면 내가 정말 맛있게 먹었던 호박전 그 유명한 집이야, 한식집인데 이렇게 하더라고.
칼라가 있어.
약간 오도독 오도독하게 굽더라고.
그거 어딘데요?
응?
거짓말이야, 거짓말. 거짓말이야.
잔 거짓말을 잔 거짓말을.
아, 왜 이렇게 요즘 왜 이렇게 아니, 왜 이렇게 거짓말을 해? 왜?
거짓말 아니고 뭐 내가 주소 알려주면 갈래? 네가 어디 검증 받을 거야, 뭐야?
오늘 석진이 형 벌칙은 그거예요. 거기 호박전과 비교하기. <laughs> 이 호박전과 그 도산공원에 있는 전이 비교.
해야지, 그거 해야지.
형의 벌칙은 그거다. 이거 두 개만 냅둬놔줘요. 형 비교 좀 해볼게요.
야, 씨.
<laughs> 왜요? 왜요?
시간 걸리는 거잖아.
왜요? 왜요? 비교는 해봐야지.
자, 우리 세찬이 생일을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 잘 먹었습니다. 아유.
야, 저기
후식 좀 먹어야죠, 형님.
제가 한 잔씩 따끈하게 타드릴게요.
네.
이거 뭐야? 이거 그런 거 같은 거야?
아, 저기 손 대시면 안 된다.
아, 좀 볼게.
아, 겨울에는 역시
오빠 되게 전문가 같아.
6개, 7개.
근데 진짜 바리스타 같이 하네.
겨울엔 따끈한 커피예요.
자, 몇 인분입니까?
Special Gold Blend.
야, 이거 진짜 맛있는데? 진짜 농담이 아니라. 야, 쟤 또 광고 노린다. 쟤 또 광고 노려.
아, 잠깐만, 내 컵이 없네. 아,
아, 거기다 먹으면 안 되지.
여기다 먹어도 되지.
아, 이에서 싫어해.
아니, 너무 좋아하지.
아유, 누가 커피를 국사발에 먹습니까?
아니, 누가 먹는가가 중요하지.
카피다, 카피.
야, 저 자신감.
형, 지금 코피 나요, 지금. 멘트로 코피 나, 지금.
야, 나 제가 광고를 많이 찍는 이유가 있네.
와, 맛있다.
야, 너 혹시 이거 밥 말아 먹고 싶잖아.
야, 너
야, 밥 한 숟갈 먹어봐. 야, 김치 좀 넣어줘라, 김치.
야, 훌륭하냐?
쟤 무조건 밥 말아 먹어. 밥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어.
야, 이거 밥이랑 먹으면 너무 맛있는데, 이거. 이거 무조건 밥 넣어야 돼, 이거. 숟가락 무조건 있어야 돼, 이거. 이따 먹을 때는. 무조건 이렇게.
아, 그게 제일 웃겨.